마음이 여려요.
아, 그래요?
보기와는 다르게 안 그러시는 분들도 있지만 제가 겪어본 원숭이띠를 보면은 마음이 여리더라고요.
음, 음,
마음은 여리는데 겉으로는 막 심한 말을 막 해요.
음.
근데 안녕하세요, 홍련아씨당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그래서 오늘은 또 저희가 또 미리 보는 2024년 갑진년 운세, 원숭이띠 분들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네.
원숭이띠 분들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우리 원숭이띠 분들은 좀 어떤 성향과 성격 특징 가지신 분들이 많은지 먼저 말씀 부탁드릴게요.
일단 원숭이띠는요, 사람하고 <laughs> 가장 비슷하게 생겼잖아요.
음, 음,
그렇다 보니까 사람하고 지능이 비슷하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굉장히 영리하고 똑똑하고 손재주도 있고, 그리고 아무튼 머리가 <laughs> 너무 좋아요.
음, 음,
그리고 두뇌가 너무 좋고 처세술도 강하고 자기 중심적이고 이기적인 부분도 있을 수는 있으나 어쨌든 욕심도 되게 많아요.
음, 음.
그리고 또 원숭이띠 같은 경우는 의리도 있고요. 그리고 마음이 여려요.
아, 그래요?
보기와는 다르게 안 그러시는 분들도 있지만 제가 겪어본 원숭이띠를 보면은 마음이 여리더라고요.
음, 음,
마음은 여리는데 겉으로는 막 심한 말을 막 해요.
음,
근데 속은 마음이 여려서 막 울고 가요. 막 혼자 울어요.
음.
혼자 울고, 그리고
아,
가족애가 되게 많다?
음.
요렇게 볼 수가 있어요.
아, 원숭이띠 분들이 조금 그러면은 마음이 되게 어떻게 보면 되게 따뜻하시고 좀 깊으신 분들이 좀 많은가 보네요.
네, 그쵸.
아, 겉으로는 되게 좀 되게 툭툭 말을 뱉고 상처를 주는 말을 해도 내가 뒤에 가서 후회하고 뒤에 가서 울고 이러신 분들이 좀 많다는 거죠.
네. 네. 네, 그쵸.
아, 우리 원숭이띠 분들 선생님 그러면은 올 한해 계묘년에는 좀 어떻게 보내신 분들이 좀 많아요?
계묘년이요?
음,
원숭이띠도 머리가 좋다 보니까, 영리하다 보니까, 사자 들어간 직업도 많겠지만 사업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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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다 보니까 사자 들어간 직업들은 상관이 없겠지만은 사업하시는 분들도 거의 나락이었어요.
음, 음, 음,
나락이었고, 그리고 많이 힘드셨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았었고, 그리고 이분들은 이상하게 관재가 많이 들어왔었어요.
음, 음. 관재가 어.
이 사업하시는 분들 중에 전에 얘기했던 말띠 같은 경우는 관재는 안 들어왔었는데 이분들은 관재까지 들어가지고 최악이었거든요.
음,
그래서 삼재였다고 얘기를 표현을 한 게 그래서 삼재였나 싶을 정도로 너무 사업하는데 너무 금전적으로도 딸리고 관재도 들어오고 구설 시비 다 들어오고, 그러니까 이분들이 버틸 힘이 없다, 이 말을 할 정도로 너무 힘들었다라고 볼 수가 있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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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 좀 그런 것들 때문에.
네.
그러면은 우리 이분들 같은 경우는 올 한해 좀 금전 손실도 많이 났겠네요.
엄청 많이 났죠.
그쵸.
어마어마하게 났죠.
음.
번 돈보다 쓴 돈이 더 많다고 할 정도예요.
아, 번 돈보다 쓴 돈이 더 많을 정도로.
네.
아, 올 한해 정말 죽지 못해서 살아오신 약간 그런 삼재의 여파를 톡톡히 치르신 분들이 많았겠네요.
네, 그쵸. 그쵸.
하지만 이제 또 선생님 갑진년에 그리고 대박나는 띠 하나를 뽑아오셨어요. 갑진년에 대박나는 띠를 뽑으신 이유가 어떤 이유예요, 선생님?
원숭이띠는요, 내년에도 삼재이긴 합니다.
음. 음.
내년엔 삼재이기도 한데 내년에 할머니가 말씀을 하신 게 다 원숭이띠는 내년에요 승승장구한다는 얘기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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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사업하시는 분들도 잘 되실 거고, 물론 사자 들어가는 직업 가지신 분들은 당연히 실수 안 하고 잘하실 거긴 한데,
음. 음.
일단은 금전적으로 손해보는 거를 만회할 기회가 생길 것이고, 그리고 이분이 좀 의리가 있으신 분들인데, 의리가 있으신 분들인지라 주변에서 귀인들이 도와줄 거예요.
음. 음. 아.
그래서 귀인들한테 도움을 많이 받으실 거고, 그리고 또 직원들도 당연히 좋은 직원들이 들어올 것이고, 그리고 또 가족 간의 사이도 좋아지실 거고, 그리고 또 이분들 같은 경우는 억울한 누명을 씌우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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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네.
계묘년에.
네.
근데 그거가 좀 벗겨지는 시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분들은 그것만큼 좋을 일이 없다.
어. 음.
그보다 더 좋을 일이 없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죠.
음. 음. 좋네요. 그러면 선생님, 이분들 어쨌든 좋은 운기를 지금 많이 기다리고 있는 거잖아요.
네.
근데 작년에 올해 한 해에 이 계묘년에 아무래도 좀 금전의 손실이 많았던 만큼 갑진년에 좀 이 금전의 운기가 좀 좋아야 될 텐데 좀 갑진년 한 해 돈을 좀 많이 벌 수 있을까요?
네. 아, 원숭이띠요?
음.
원숭이띠 돈 많이 버시죠.
음.
원숭이띠는 손실이 너무너무 컸기 때문에 벌 수밖에 없어요.
음. 음.
더 이상 밑으로 나락으로 떨어질 길이 없어요. 더 이상은 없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벌 수밖에 없고요.
<laughs> 음.
원숭이띠는 제가 무조건 그렇게 할 수밖에 없다고 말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원숭이띠 분들이 상담을 너무 많이 왔는데 진짜 다 나락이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진짜 원숭이띠는 벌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음.
지금 솔직히 말하면.
음. 아, 그래요?
예, 너무 심각했기 때문에.
이제 완전히 그러면 안 좋았던 기운이 확 역전이 될 수 있다. 좋은 기운으로 좀 돌아올 수 있다. 이거죠, 선생님.
네네. 너무 힘들었고, 그리고 빚도 많이 지고, 그러면서 사업하셨던 분이, 자존심이 세기 때문에 빚까지 져가면서 사업을 하셨던 게 원숭이띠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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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나락으로 떨어질 수가 없어요.
음. 음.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어쨌든 이제 떨어질 곳이 없기 때문에 올라갈 일만 남은 우리 원숭이띠 분들 갑진년 내년에 또 좋은 기운 받아서 좋은 일만 좀 가득했으면 좋겠고, 더 추가적으로 원숭이띠 분들 위해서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네. 원숭이띠 분들 계묘년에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음.
정말 남몰래 눈물 흘린 것도 저는 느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원숭이띠를 제가 좋아하는 건 아니지만은 많이 애정이 가요. 그래서 원숭이띠 분들 많이 위로해드리고 싶고요. 내년에 갑진년에는 원숭이띠 분들 대박 나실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만 힘내시고 계묘년 얼마 안 남았으니까 갑진년에는 대박 나실 거니까 많이 많이 힘내시고 잘 되셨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 같이 기도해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선생님 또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